국회의사당에서 큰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하원이 공화당의 대규모 세금 및 지출 법안을 가까스로 통과시키며 트럼프 대통령의 의제를 진전시켰습니다. 투표 결과는 218대 214로 아슬아슬했으며 공화당 의원 2명만 반대표를 던졌습니다. 마이크 존슨 하원의장은 표 확보를 위해 마지막 24시간 동안 반대 입장을 고수하던 공화당 의원들과 만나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노력은 결실을 맺었고 그는 법안에 서명하면서 이를 하나의 크고 아름다운 법안법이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기뻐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원 소수당 대표 하킴 제프리스는 8시간이 넘는 기록적인 연설을 통해 이 법안을 위험하고 잔인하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는 이 법안이 메디케이드와 식품 지원 프로그램을 삭감함으로써 수백만 명의 미국인들에게 피해를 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내일 7월 4일 특별 행사에서 이 법안에 서명할 예정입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이 행사는 독립기념일 축하 행사와 맞물려 상징적인 순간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국제 문제에서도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그는 러시아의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과 솔직하고 실질적인 전화 통화를 가졌으며 중동과 우크라이나의 갈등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트럼프는 우크라이나에서의 휴전을 제안했지만 푸틴은 이에 동의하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하원에서는 이 법안을 둘러싼 논쟁이 치열했습니다. 민주당은 이 법안을 강하게 비판했으며 민주당 전국위원회 의장 켄 마틴은 이 법안이 지역사회를 황폐화시킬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는 수백만 명이 의료 서비스, 식품 지원, 일자리를 잃고 심지어 목숨을 잃을 수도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공화당 측에서도 반응은 엇갈렸습니다. 두 명의 공화당 의원이 법안에 반대표를 던졌는데 그중 한 명인 브라이언 피츠패트릭 의원은 메디케이드 개정안에 대한 우려를 이유로 들었습니다. 피츠패트릭 의원은 기자들을 피했지만 자신의 반대표에 대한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표 후 공화당은 고무된 분위기였습니다. 많은 의원들이 존슨 의장과 함께 사진을 찍고 웃으며 축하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존슨 의장은 이 법안이 공화당의 주요 선거 공약을 이행하며 미국을 더 강하고 안전하며 번영하게 만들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논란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민주당은 이 법안이 취약한 미국인들에게 미칠 영향을 강조하며 맞서 싸울 것을 다짐하고 있습니다. 제프리스의 마라톤 연설은 이 법안을 미국 역사상 최악의 법안 중 하나로 규정하며 단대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앞으로의 관심은 트럼프 대통령이 이 법안에 서명할 준비를 하는 모습에 쏠려 있습니다. 이 법안이 약속된 혜택을 제공할 것인지 아니면 국가의 분열을 심화시킬 것인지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 발전하는 이야기를 따라가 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주요 뉴스 업데이트를 원하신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